10분의 마스터 가운데 100점 만점을 주신 분이 3분이나 있습니다. 3분이나 있습니다. 진짜요? 자, 과연
더 잘하는 분 나오면.
뽕다발은 1라운드 마스터 총점 몇 점이나 받았을까요? 마스터 점수를 확인합니다. 보여주세요. 뽕다발의 마스터 총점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 팀 미션 마스터 총점은 1000점 만점 중에 1000점 만점 중에 몇 점입니까?
이때가 제일 긴장돼. 900. 900 넘겠는데?
몇 점입니까? 확인합니다. 점수는 주세요. 자, 10분의 마스터 총점 954점.
아니 나는 근데 900점도 안 넘을
자, 1000점 만점에 954점. 까요?
아,
몇 점이나 될까요?
우리보다 낮거나 높으면 좋아해야 돼, 뭐 싫어해야 돼, 뭐 어째야 돼.
사형제
저 때가 제일 떨리겠다.
좋은 평가를 받았던 사형제 몇 점이나 얻게 됐을까요? 사형제 마스터 점수를 확인합니다. 보여주세요. 자, 사형제는 모두 몇 점을 받았을까요?
야, 박빙일 것 같은데?
9점.
더 나올 것 같은데? 더 나올 것 같아.
1000점 만점에 점수는
점수는
아, 939점입니다. 점수는 아, 939점입니다.
안 나오네.
우리 기부천사분들이 주신 점수와 합산을 하면 또 순위가 어떻게 될지. 예. 앞선 뽕다발 팀과는 불과 15점 차이밖에는 나질 않습니다. 자, 과연 남자의 힘을 보여준 사랑과 정열 100점 만점을 주신 분이 4분입니다.
와!
10분의 마스터 4분입니다.
와!
10분의 마스터 가운데 4분이 100점 만점을 주셨습니다.
시원하게 줬어요. 난 시원하게 줬어.
예. 자, 과연 현재
와. 아이고.
970점 나왔겠다, 70.
10분의 과연
무조건 우리보다 높네.
우리가 높아.
현재 다른 팀보다 더 많은 마스터 점수를 가져갈 것인지 마스터분들로부터 대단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 과연 점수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현재 954점이 최고 점수입니다. 사랑과 정열은 몇 점을 받았을까요? 결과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점수는
점수는 점수는 점수는 점수는
점수는 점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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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패밀리가 떴다의 마스터 총점. 제발 점수는
또 어플레나?
과연 마스터분들로 패밀리가 떴다는 결과 몇 점입니까?
진짜 떨린다.
몇 점입니까? 점수는
여러분!
점수는 패밀리가 떴다. 점수는 패밀리가 떴다. 패밀리가 떴다. 976점.
동점이야? 동점! 동점!
976점.
동점이야? 동점! 동점!
동점 동점 누가 1점이야?
뭐야?
지금 동점이지?
오, 소름 돋아.
와, 1점도 아니.
동점, 동점.
976점. 아! 976점. 976점. 사랑과 정열과